뭔진 모르겠지만 잘 막아주시겠지, 이 동상님들? 헤이 동상 믿는다잉. 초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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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석. 역시 혼종이야. 저그 같은 이 느낌. 이건 저그의 맛이야. 자, 이번에는 혼종이 되는 그런 종족을 고를 수가 있는 All Race PVP라는 그런 모드를 갖고 왔습니다. 이게 혼종을 고를 수가 있잖아요. 지금 혼종이 우리가 아는 혼종을 약간 종족화를 시킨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의 기능도 있습니다. 약간 시간증폭 같은 느낌도 있고, 그리고 건설을 할 때는 이렇게 약간 프로토스랑 저그의 느낌? 애초에 혼종이라는 설정이 프로토스랑 저그랑 합친 거라서 그런 느낌으로 건설을 하게 되고요. 종족 이해를 좀 하고 왔는데 일단은 워프 게이트가 있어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이게 워프 게이트. 여기서 이제 유닛을 뽑습니다. 모든 유닛은 여기서 뽑더라고요. 여기서 뽑고, 그리고 그 원래 스타크래프트 2가 개발되던 당시 옛날에 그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옛날에 원래 스타크래프트 2는 4종족 체제로 하려고 그랬었어요. 4종족 체제로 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왜 무산됐냐면, 그 워크래프트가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워크래프트가 4종족이잖아요. 거기서 이제 문제가 생겼다고 합니다. 밸런스가 너무 이제 좀 빡셌던 거지. 밸런스 조정이 빡세가지고 포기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무튼 그런 이유가 있었습니다. 자, 이건 pylon이고 뭐 헷갈려. 자, 이거 하나 짓고 앞마당 먹을게요. 자, 아무튼 밸런스 조정이 힘들어가지고 그렇게 됐던 건데, 혼종이 여기 그래도 좀 밸런스가 맞게끔 탄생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빌드는 나름 짜왔기 때문에 나름대로 짜왔어요. 자, 이거 올리면 되고요. 요거는 워리어. 혼종이라서 이렇게 체력이 2분할 돼 있죠? 프로토스 같이. 워리어로 견제 떠나면서 종족 확인까지 하겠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건설할 수 없습니다.
자, 넥서스 같은 거. 여기 뭐냐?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가 온 거야? 뭐 특이한 놈이 놀러왔네? 아니야, 얘가 좋을 것 같아. 얘로 뽑고요. 저 일꾼인가? 아, 여기 UED 같아요. UED. 일꾼? 아니야, 일꾼 아니야. 뭔가 왔어. 특이한 놈이야, 특이한 놈. 자, 올라가자. 자, 그 다음 테크.
일꾼만 잡아, 일꾼만. 슥. 오, 신기해. 자, 일단 막았습니다. 히드라 같은 놈으로. 히드라 같은 놈. 혼종 뭔가 가스가 많이 필요한 종족이야. 가스 많이 먹어야 돼. 가스 먹어주고 일꾼 3마리 앞마당으로 보내주고 일꾼 찍어주고 애들 속도업. 히드라 같은 놈으로 일단 갈게요. 뭐야, 뭐에 맞고 있어. 아, 우린 프로토스야. 그냥 프로토스. 상대 종족들은 좀 특이한 놈들입니다. 다 그냥 프로토스. 자, 이거 쉘터 같은 거 지었는데 다음 테크 넘어가려면은 내가 볼 때 일단 이것도 올려보고 이것도 올려. 최대한 많이 올리고 유닛을 한 곳에서만 찍을 순 없는 거잖아요. 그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뽑아주면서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워프도 좀 올릴 겁니다. 워프 2개 정도 더 올리면 좋겠네요. 얘네 짓고 나서 올리면 되겠다. 자, 일꾼. 최적화가 좀 빡세네. 인구 챙겨, 인구. 오케이. 자, 오케이. 됐어. 자, 워프 2개 더.
광물이 부족합니다.
워프 비싸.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키나요?
워프 비싸요. 자, 2개를 더 찍을 수 있게 됐는데 이게 좀 좋더라고, 이거. 얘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광물 대출은
나도 뭔진 모르겠어, 이름이. 되게 신기한 친구. 그리고 호러! 호러를 가야 돼, 호러. 호러가 좋아. 자, 오케이. 3개. Pylon 같은 거 2개. 여기도 하나. 혼종 신기하죠?
밥 좀 먹고 일합시다.
자, 호러 이제 준비하면은, 자, 이거 없다. 하나 없다. Processing core? 뭔데? 그게 뭔데? 이거다. 어렵게 생겼어. 이거 아마 2개 지어야 될 거야. 일단 이거 dragoon 같은 놈 뽑아. 비싸, 애들이. 가스가 장난이 아니야. 멀티 하나 더 준비하고. 비싼 값을 하겠지? 뭐야? 도와주러 가자. 프로토스를 그냥 털어버렸네? 오, 우주모함! 그래, 근본 프로토스가 또 저렇게 가줘야지. 어? 근본 있게 갔구만. 업그레이드를 또 준비해볼까요? 여기서 업그레이드 하는구나. 야, 왜 이렇게 업그레이드 할 게 많아? 뭐 이것만 업그레이드 하면 되나? 아머야?
웨폰. 그렇지, 웨폰 업그레이드. 자, 호러. 호러를 생산합니다. 호러가 좋아요. 호러.
언제까지 보급고 막힐래요?
앗. 혼종도 그건 피할 수 없었다. 근데 이거 금방 지어. 살짝 수비 형태로 하면서 일꾼 쭉 뽑아주고 한 마리, 두 마리, 최저가 17 나가고 호러 모아. 호러. 호러. <laughs> 자, 이 호러라는 유닛이 좀 꿀잼입니다. 자, 우주모함으로 막기. 저 왜 이렇게 세? 저 친구 좀 세 보이는데. 자, 이건 뭐지? 뭔지 모르겠어요. 뭔지 모르겠는 게 좀 있어요. 이름 읽어보고 있긴 합니다. 뭐 아머. 아, 업그레이드 그냥 막 해야겠다. 모르니까. 모를 땐 업그레이드지, 안 그래?
광물이 부족합니다.
공중체. 좋아. 자, 호러 가자. 호러가 왜 제가 꿀잼이라고 했냐면, 호러 얘가 좀 빨라요 일단. 그리고 여기 혼종에는 배터리 같은 유닛도 있어서 배터리 같은 유닛 뽑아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던 혼종 네메시스 그런 애들을 이제 준비할 거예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가자. 거가오!
보급고가 막혔습니다.
메가리 없게 움직이지만 좋은 친구들일 거다. 휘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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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좀 센 느낌이지 않아? 나 공중공격도 된다. 스프리다 거기다가. 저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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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적. 이속도 빨라. 이속도 빠르고 데미지도 좋고. 자, 두 개 더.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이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방어타워 느낌이 좀 나요. 쟤네는. 두 개. 6, 3, 3. 일꾼 둘. 오케이, 충전기. 얘네는 충전기들이야. 야, 인구수가 뭐 5씩이나 먹냐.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엄청난 놈들이네, 혼종들.
자나깨나 가스 조심.
혼종 돼지놈들 이거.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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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kiting이 되지롱.
밥 좀 먹고 일합시다.
본인 혼종 kiting 되지롱. 매우 꿀맛인데요. 이거 일꾼 테러로 아주 좋은데?
좋아. 테러 엄청 많이 했어. 또 혼종 3개 추가. 저 혼종에는 조금 간단한 유닛 없나? 얘네 좀 뽑아보자. 얘네 간단해. 업그레이드 좀 해주고. 비행체 업그레이드를 하긴 했는데 공격력 업그레이드가 더 중요하니까 이걸로 해주고, 여기도 좀 테러하겠습니다.
언제까지 보급고 막힐래요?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야, 이거 이득 많이 본데 얘네로? 와, 겁나 좋아. 이런 호로자식. 이럴 줄 알았어. 호로 녀석아. 쉽게 당하고 말이야. 우리 팀 잘 살아있어요? 오케이. 자, 멀티 하나 더 준비하면서 한쪽 끝내버리죠. 우리 혼종도 좀 모았는데. 자, 우리 혼종놈들 한방들 모았다. 혼종 한방. 뭔가 좀 업그레이드 할 게 많아 보여 그냥 혼종은. 자, 이것도 막 지어. 일단 모르니까.
설마 거기가 강력이라고 생각하세요?
교전이다. 뭔지 모르지만 가동! 배터리다! 와씨, 개쎄!
가스는 점검이 필수.
왜 이렇게 강하냐? 안에서 싸워, 안에서. 자, 동상 3개 지어. 뭔진 모르지만 수비에 용이하겠지?
자나깨나 가스 조심.
자, 우주모함 아주 좋아요 지금. 내가 여기 막을 테니까 나중에 협공 치면 될 듯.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멀티를 우리 쪽에서 지금 먹었기 때문에. 야, 이거 뭐 있다. 수비 왔다. 이거 수비 타워다. 좋아. 혼종 너무 비싸. 아마 녹은 이유가 이거 업그레이드 안 돼서 그럴 거야. 이게 업그레이드 됐었어야 됐어.
가스는 점검이 필수.
저 중요한 걸. 근데 역시 기본 유닛이 좋겠지? 워리어도 좀 찍자. 스타는 기본 유닛이야. 제가 이래서 가스 많이 필요하다고 했던 게 가스가 확실히 중요합니다. 이게 종족이. 워프 게이트 8개. 좋아. 자, 여기를 그냥 협공으로 쳐버리는 것도 방법이겠는데? 방어타워 많이 지어놓고.
겁나지요 이거. 뭔지 모르는 이 친구 겁나지요. 모아. 됐다, 가자. 내가 그쪽으로 갈게. 기둘.
광물이 부족합니다.
협공으로 뚫어버리자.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잘 치고 있어, 잘 치고 있어. 뭔진 모르겠지만 잘 막아주시겠지, 이 동상님들?
광물이 부족합니다.
헤이 동상, 믿는다잉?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기다려. 싸워! 이압! 오, 야, 혼종 근접력이 세! 긁어줘, 긁어줘. 그렇지, 그렇지. 오, 나름 괜찮다. 근접력 얘는 세다. 초석, 초석, 초석. 초석, 초석, 초석. 역시 혼종이야. 저그 같은 이 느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이건 저그의 맛이야. 약간 프로토스 저그 합친 게 혼종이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것도 찍자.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저그의 맛이 느껴지죠? 와, 근데 프로토스 우주모함은 역시 근본이다. 성능이 그냥 좋은가 봐. 아마 이렇게 종족 많이 만들어 놓은 게임이면은 밸런스 어려울 텐데 그냥 기존의 우주모함도 세네요. 거대 혼종 못 만드는 것 같아. 얘네 밸런스 맞추느라 우리가 알던 혼종이랑 조금 다른 느낌?
광물이 부족합니다.
돈을 엄청 빨리 먹네? 돼지 같은 놈들. 돌아와. 오! 그나마 좀 느낌 있는 녀석 등장. 느낌 좀 있죠? 자, 네메시스. 호러. 아, 호러 아머가 있어. 호러 아머. 그리고 호로자스고. 막아드려, 이거. 자, 한 명 처치했다. 호로자스 뽑아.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자, 에너지 충전. 들어와봐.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들어와봐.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이 에너지가 뭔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좋은 충전일 겁니다. 신기하게 생겼네. 얘는 뭐냐? 뭐 비행 슈팅 게임 같이 생겼냐 얘가? 혼종답게 레이저로 지져서 막아버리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우리 충전기. 됐다. 호루자식 떴어. 호루자식 가자.
자, 혼종 네메시스 뽑아볼게요. 예. 그리고 이거는 수송기. 다 뽑아, 다 뽑아. 어차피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오늘밖에 볼 일 없어, 혼종. <laughs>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오늘만 볼 친구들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 뽑아드려.
광물이 없는데 자꾸 보급품이 꽉 찼으니 이제 제대로 싸워보자.
어, 뭐야? 어? 아! 야, 그거 업그레이드 하니까 거대 혼종 됐네? 우와! 쩔어! 업그레이드 커졌어. DNA. DNA. 싸우자! 우와! 본인 혼종. 호로자석으로 그냥 옆구리 때려주면서, 호로자석으로 옆구리 때리면서 정면 혼종? 정면 혼종 들어가지고 거대 혼종으로 안쪽으로 들어가서 네메시스로 체제 전환 이제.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주 그냥 섭취해! 맛있어요! 와, 이거 쩐다 이거. 개쩌는 기술이었네. 호로자석으로 그냥 옆구리를 그냥 이런 호로자석을 봤나 공이업 호로자석. 터렛. 미사일 터렛도 간단하게. 터렛 간단하게. 와, 이거 왜 이렇게 좋아? 거대 혼종? 역시 거혼이다. 주변에 그냥 맞아버리네 애들이. 호로자석을 그냥 일꾼 테러 그냥 안 맞았게? 까비. 네메시스 등장. 저는 혼종 네메시스라고 합니다. 와, 호로자석 그냥 몇 킬 한 거야 이거. 대박.
자나깨나 가스 조심.
가스가 없다 이제. 자, 얘는 뭘까요? 모르는 친구들을 좀 뽑아보겠습니다. 얘도 뽑아. Go go. 나 이제 돈 없어. 끝내야 돼 우리. 이기러 가자. 내가 앞마당 많이 테러했으니까. 응, 그거 내 조각상 밀어봐. 밀리네. 혼종 네메시스 레이저빔 찡. 조금 달라. 찡. 이것이 보조 레이저. 레이저 다 썼어? 그럼 뭐 이제 공격 못해 이제? 아, 하네? 다행이다. 얜 네메시스. 뭐 데하카 같은 놈. 아, 공중공격이 되긴 하는데? 들이대보자. 얘는 수송기 같고.
저 네메시스 충전해서 공격하면 이길 것 같아. 아, 뭔데 이거. 비행 슈팅. 네메시스 레이저 빔! 레이저 세다! 다 터뜨려 저거. 레이저 데미지가 좋네. 얘네만 막으면 이기는데? 네 개를 어떻게 막지? Cloaking. 안 보이니. 아니 니가 안 보여서 어쩔 건데요? 아니 뭔데 너? 아, 지상이네? 아니 안 보여서 어쩔 건데. 왜 날라댕겨 근데 너?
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라댕기네?
막아야죠.
레이저빔! 네메시스 레이저빔! 오, 사거리 엄청 길어. 여기서 때려. 아주 나가리를 만들어드렸습니다. 좋았다. 우후! 아, 그렇지! 자, All Race 모드. 저번에는 이제 미군을 골라가지고 이겨봤는데 오늘은 혼종을 한번 골라봤습니다. 좀 그렇게 세진 않은데 약간 그래도 좀 재밌는 종족이 아니었나. 원래는 혼종이 스타2에 있을 법했다. 이런 느낌이지 않았을까요? 아무튼 혼종의 기능을 좀 보게 되면서 이렇게 저희 팀에서 끝이야. 끝! 유바! 오!